냉이야, 응? 엄마 일 좀 할까? 응? <laughs> 어. 너는 아가씨처럼 덤비진 않는구나. <laughs> 더 무겁잖아. 비키면 안 돼? 아이고, 떨어뜨릴라. 응? 애기야. <laughs> 냉이야. 왜 못 본 척해? 어? 어떻게 힘을 빡 줬어? 아이고, 나와. 나와. 비켜. 엄마 널 끌어내고 싶지 않아. 네 발로 나와. 어우야. 그렇게 납작 들어 누울 거야? 어, 이상한 창 막 열렸어. 나 원래 쓰던 창 아니었는데. 응? 아이고, 무거워. 엄마 봐봐. 못 본 척하지 말고. 야. <laughs> 야. 어, 눈 감고 있는 거 봐. 모르쇠, 모르쇠. 배째라. 아주 그냥. 짠. 엄마 봤지롱. 응? 여기 집 두 개나 놔두고 왜 이래? 왜 여기가 진상이야? 아휴, 번갈아 가면서. 응, 너는 또 윈도우 10에게 도움말을 얻는 방법을 검색하고 있었구나. 전에 누나는 구글에다 의견 보내기 쓰고 있던데. 아유, 내가 니네 핑계로 일을 안 하잖아. 편집하고 있었는데 서류도 써야 되는데.